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가 방송 활동 중단을 선언했던 유튜브 영상을 최근 비공개 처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십사일 기준 백종원 유튜브 채널에서는 지난 오월 공개됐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더 이상 볼 수 없습니다. 이월과 유월에 올라온 다른 콘텐츠는 그대로 남아있어 해당 영상만 선별적으로 삭제되거나 비공개 전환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영상에서 백 대표는 가맹점 운영과 원산지 표기, 허위 광고, 농지법 위반 등 자신과 관련된 여러 논란을 직접 언급하며 개선 의지를 밝혔습니다. 또 방송 갑질 의혹에 대해 사과하고 현재 촬영 중인 프로그램을 제외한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겠다며 사실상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. 백 대표는 방송인이 아닌 기업인으로서 더본코리아와 가맹점주들의 발전에 집중하겠다고 말하며 고개를 숙이기도 했습니다. 한편 백종원 대표는 농지법 위반과 원산지 표기법 위반 등 여러 의혹이 불거지면서 지난 오월 방송 활동을 멈춘 바 있습니다. 관련 사건 가운데 원산지 표기 위반 부분은 현재 검찰로 송치된 상태입니다. 그럼에도 최근 엠비씨 남극의 셰프 그리고 다음 달 공개될 넷플릭스 흑백요리사 시즌투를 통해 약 육 개월 만에 방송 복귀에 나선 상황입니다.